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개사법 9, 10월 합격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최근 문제 5년 동안의 경향을 좀 보면요. 파트별 출제 비율, 중개사법, 거래신고법, 중개실무 29회, 31회는 예전에 이렇게 30개, 4개, 6개, 뭐 5개, 5개 뒷부분의 비중이 좀 낮았죠. 근데 최근 30회부터 뭐 26개, 7개, 7개, 최근 2년은 27개, 8개, 5개, 작년 같은 경우는 24개, 9개, 7개, 뒷부분의 비중이 점차 이제 늘어나고 있는, 최대 한계치가 저는 이 정도라고 봅니다. 중개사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거의 다 맞춘다는 목표로 하고, 뒷부분을 많이 못 맞추면은 고득점은 어려운 거죠. 최근 2년 동안의 난이도를 보면은 비교가 딱 좋아요. 32회는 좀 어려운 편이고 작년 33회는 좀 쉬운 편이라서, 재작년 32회 같은 경우는 27개, 8개, 5개 나왔는데 난이도 상, 중하로 나눈 이유는 우리 중하 문제는 거의 다 맞출 수 있거든요. 상급도 다 못 맞추는 건 아니고 그중에 일부는 맞출 수는 있습니다. 중개사법은 좀 내용이 쉬운 편이라서 27개 가운데 난이도 상급의 문제가 3개, 24개 이렇게 되고, 8문제밖에 안 되는데도 난이도 상급이 3개나 됩니다. 그리고 중개 실무는 뭐 이 정도. 그래서 8문제 상급 문제 중에서 뒤에 13개 중에서 5개나 차지하는, 뒷부분의 내용이 또 쉽지도 않잖아요. 뒷부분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걸 우리가 또 하나 알 수 있고, 작년 같은 경우는 난이도 상급 문제가 3문제밖에 안 됐었어요. 나머지 37개가 중하예요. 24개 중개사법 중에 난이도 상급 문제는 한 문제도 없었어요. 전부 다 뒷부분에 배치돼 있었죠. 이걸 통해서도 아, 뒷부분의 문제가 좀 다소 까다롭다. 앞부분은 누구나 맞출 수 있는 스타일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럼 만약에 34회 시험이 32회 수준으로 만약에 나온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급은 다 맞춰야 할 거 아닙니까? 32개 중에 우리가 28개는 맞춰야 된다. 이 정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사실 다 맞출 수 있는데 실수로 4개 틀린 거예요, 지금. 상급은 많이 맞추기 어렵겠죠. 그래서 우리 최소한 2개 정도 목표로 해보자. 합격을 위한 최소 목표 점수 75점이면 합격은 충분히 가능하다. 뭐 공법, 공시세법에서 15점 마이너스에도 합격할 수 있으니까요. 가능합니다. 만약에 작년 수준으로 나왔다. 중하는 뭐 하는 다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37개 중에 우리 31개는 맞추자. 그래도 최소로 실수 엄청 많이 했다고 치고 이 중에는 하나만 맞추자. 그래도 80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밴드에 시험 본 날 다들 채점하고 막 신나가지고 막 점수를 쓰거든요. 동차 합격생 세 분이 점수를 어떻게 등급했는가 적으신 걸 제가 올려봤어요, 한번. 동차생 A는 점수가 좋았어요. 90점, 뭐 52.5, 62.5, 68점 평균. 대부분은 아마 이 정도일 것 같아요. 동차생 B인데 82.5, 47.5, 62.5. 창의 공법이 되게 어렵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64점 정도 평균 나왔고, 동차생 C는 이분은요, 딱점 합격하셨더라고. 그래서 77.5, 80점 밑으로는 작년엔 좀 어려웠는데 이분은 양 턱걸이로 합격하셨어요. 이렇게 작년 정도 수준 나왔을 때 최소 이 정도로 맞추셔야 된다. 이제 학습 전략을 보면은 중개사법은 이제 24개 작년 기준으로 최대 30개 이 정도 나오는데 기출 반영률이 평균 77% 정도 달합니다. 기출 지문 연습은 기본입니다. 기출 문제 또는 꽃반지 이런 걸로 열심히 훈련하시면 되고, 올해 또 유리한 게 최근 신설 개정된 문제가 뭐 당연히 나올 거로 봅니다. 그의 신설, 그에 개정된 건 쉽게 나오니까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공부 전략은 일단 뭐 암기죠. 빨리빨리 풀어야 되니까 문제를 암기를 해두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최근 3년간 기준으로 했을 때 37개, 8개가 간단한 이후 암기로 푸는 문제였어요. 그냥 보자마자 탁탁 튀어나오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기출 지문 이해하셨으면 외우셔라. 눈에 익숙할 수 있도록 자주 휘발성이 강한 일반 전속중개계약서, 또 확인설명서, 서식은 좀 자주 눈도장 찍어주고, 그리고 최근 신설 개정된 거 있죠. 뭐 결격사유, 자격취소 하나 추가되고, 뭐 고조원 5배수 고용 인원수 제한 이런 것들이 올해 나올 거고요. 그다음 행정처분, 우리 발목 잡고 있는 매번. 네? 행정처분 형벌 파트는 무조건 암기잖아요. 암기인데 이제 강의를 들어서 어느 정도 암기가 되셨으면 그때부터는 문제 연습을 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특히 이제 기출특강에서 행정처분 문제 푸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강의 들으면서 같이 풀어보는 거예요. 그때 되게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중개사법은 우리 거의 다 맞춘다. 거래신고법은 기출 반영 비율은 굉장히 낮았죠. 왜냐하면 범위가 넓은데 문제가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출제가 안 된 부분이 많아서 그래요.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출제는 상당히 돼서 최근에는 50% 이상 출제가 되고 있어서 한 50% 정도는 기출 지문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기출 문제로는 아직은 부족하다는 거잖아요. 내용도 좀 까다롭기도 하고, 그래서 이론 공부와 예상 문제 학습이 좀 필요해요. 일단 이론 강의는 필수고요. 단모는 여기까지 하시면 더 좋다. 기출은 기본이고 최근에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는 꼭 잘 하셔야 됩니다. 중개 실무는 문제가 좀 적게 나오는 편이에요. 기출 반영 비율은 중간 정도 되고요. 주로 나오는 부분이 이제 장사법, 명의신탁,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 경매, 대리. 특히 이제 여기 명의신탁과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는 민법에서도 문제가 나오니까 하면 더 좋긴 하겠죠. 근데 양이 워낙 많아. 그래서 좀 강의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7, 8월에 27강, 32강까지 하면 좋고, 단모는 여력이 되면 하고, 아니면 여기까지는 여력이 없으면 기출까지만 하고, 선택해서 하시면 좋다. 그래서 만약에 6문제가 나온다. 그럼 이제 이 중에서 5개를 맞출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지금 너무 공부를 안 했다. 근데 동차로 시험을 봐야 되겠다. 그러면 중개사법, 거래신고법까지 하고 여기는 그냥 과감히 털어내고 전략적으로 가야죠. 근데 나는 공부 좀 했다. 나 고득점을 좀 더 얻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론 강의, 단모, 기출 여기까지 하면 좋다. 여기는 꼭 강의를 들으면서 선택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 9월 최종 요약서, 우리 이제 9월 과정이 시작되니까 아까 앞에 부분을 다 이 정도 정상적으로 거쳐왔다면 조금 부족하다 생각해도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나는 공부가 앞에 부분 너무 안 됐다 그러면 아까 부분을 좀 해주시고 9월 들어가도 돼요. 9월 강의 가시면 시작은 됐지만 조금 미루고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최종 요약서는 크게 두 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저는 이론과 백선이 섞여 있지 않고 나눠져 있어요. 앞부분은 다 이론이고 뒷부분은 다 이제 백선으로 돼 있어요. 이론 특강 부분이 약 57페이지고 전범위가 다 들어있어요. 여기는 반드시 강의로 해결해야 돼요. 혼자서 처음부터 읽으면 눈에 안 들어와요. 잘 양이 많고 좀 OX 지문이 많다 보니까 두 달 코스로 갈 때는 이제 총 8강으로 구성돼 있어요. 8강, 조금 더 하면 9강이 될 수도 있는데 8강으로 돼 있다면 1시간만 들어도 평소 일주 분량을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상당히 빠른 스피드로 진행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는 꼭 강의를 들으면서 하면 실력이 쭉쭉 올라가요. 한 번 처음에 듣고 두 번째 들을 때는 좀 배속을 좀 있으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들을수록 점수가 올라가다. 그 다음에 이제 백선이 있습니다. 기출 공부는 어느 정도 됐으니까 기출보다는 약간 높은 난이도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기출 반영률은 75% 정도 되니까 아직 안 나온 부분이 있죠. 안 나온 부분까지도 다 포함이 돼 있는, 해마다 약 20에서 30%까지는 아직 안 나온 부분이 나오니까요. 안 나온 부분이 나온다는 거, 시험에 나온다는 건 어려운 게 나온다는 말이 아니에요. 중요한데 아직 출제가 안 된 부분이라는 얘기죠. 거기까지 함께 우리 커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 최종 요약서 과정이에요. 나는 정말 안정권으로 합격을 해야 되겠다. 고득점 정말 얻어야 되겠다. 영끌 특강이라는 걸 시작해요. 40개 테마로 100문제인데 아까 최종 요약서에 있는 100문제하고는 별개의 문제예요. 별개의 문제예요. 같은 문제 아니에요. 현장 강의는 두 번 해요. 9월 17일 날 강남 박문각 일요일입니다. 그 다음에 10월 8일은 종로 박문각에서 현장 강의를 실시하고 인강은 강남에서 촬영을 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교재도 예스24에서 이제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럼 영끌은 어떻게 문제가 만들어져 있느냐? 총 40개 테마로 100문제 들어 있습니다. 여기는 중개 실무는 털어냅니다. 최종 요약서 과정으로 충분히 해결되니까요. 그리고 중개 실무는 좀 양이 방대해서 이론 정리 위주, 그리고 백선 이 정도면 최종 요약서는 충분하고요. 시험에 우리가 도득점할 수 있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뤄요. 공인중개사 법령과 거래신고법만. 그래서 이제 여기 69문제, 거래신고법 31문제 이렇게 해서 집중적으로 여기만 다루게 되고, 실전과 가장 유사한 형태의 유형과 난이도로 진행이 됩니다.
작년 기준으로 하면 상당히 적중률은 높았습니다. 최종 요약서로도 나 버겁다, 그것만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고, 나 더 문제 더 풀고 싶다, 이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각 테마 적혀 있고요. 테마별로 이제 문제가 이렇게 돼 있고 문제 해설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마 적혀 있고 문제 해설, 문제 해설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자, 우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희망을 잃지 말고, 과정이 힘들면 시험장에서 웃습니다. 그러나 과정이 편안하면 시험장에서 울어요. 남은 두 달 잘 드시고 잘 쉬시고, 그리고 약도 잘 챙겨 드시고 총명탕 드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힘들게 과정을 진행하고 시험장에서 웃고 합격해서 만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